막걸리입니다.
아니 바람 뭐 와 이러는데 바... 라라라라. 원아, 아빠 밥 먹잖아. 음.
맛있지?
원아, 아이들 잘 챙겨줘. 오빠로서 알겠지? 이건 약간 은행같이 생겼다. 닭, 닭 뭐? 닭목살?
힘드나?
아 진짜 텐트 치는데 완전 빡세네. 캠핑이 이게 맞나 싶다.
근데 오늘 날씨는 너무 좋잖아.
날씨 좋은데 또 빡세네 나는. 어라.
아니.
아이가. 아닌가 봐. 아이가.
아, 끌리네. 시원해.
와, 내가 물을 거의 안 먹었다 이가. 와, 지기네. 아, 떠줄게 줘봐. 아, 아, 좀 짜, 짜볼 것 같기도 하고.
가까이 놀, 아빠
나
음,
바닷가에 놀러 가니까 좋아.
아빠도 좋아. 바닷가 놀러와서. 왜 신음 소리 내는데?
내가 태어나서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맛있다.
거짓말 하지 마라.
진짜로.
오늘 잘 수 있나 이거?
아빠 타러 갈까?
아니 바람 뭐 와 이러는데 바람 미친 바람 같다.
타리타리.
라라라라라라라라.
못 왔습니다. 한 편밖에 못
음, 음,
맛있지?
왔습니다.
밖에서 끓이면 이렇게 진짜 꼬들꼬들하다.
한 편밖에 못 오면
맛있다.
지금부터 이야기 이야기가 나온
짠. 수고했어. 짠.
캠핑하는 사람 진짜 신기하다. 대단하고.
아빠 저게 뭐 보러 갈게.
음,
왜? 거기 뭐 찍는다. 큰 먼지. 그런 공기다. 아.
밥 몇 개 말끼고 하나만.
하나만. 응. 나중에 또 꼬지랑 먹어야지.
음,
맛만 보자.
맛있다. 맛있다.
맞지?
엄마 바다에 빠지면 죽어. 숨도 못.
대박.
으이씨.
라면을 부숴가지고 니가.
라면 한 세 개 끓일 걸 그랬나?
괜찮아?
어?
안 떨어질 수는 이건 떨어질 수.
우리 다 먹어. 밥도 말 건데.
밥 넣어라, 밥. 죽밥.
죽박 죽박이면 라면 죽박이 어디 있는데?
라면죽 만들자. 그래서 이거 먹고.
<laughs> 라면 죽박 진짜 안 떨어져.
밥 말아, 빨리 말아.
응.
피 안 났는데. 와우 와우 와우
음, 쏘리.
고야가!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고추 너무 많이 썰었다. 아, 뭐 거의 뭐 장애물 수준이다. <laughs> 어? 아.
먹으라고 써있는 거지.
앞으로 땡초 이렇게 쓸 거면 망 있다 이가. 육수 망 그거 쓰라.
응, 응. 알았어.
알았지? 아.
왜?
근데 아까 그런 건 있다. 아까 막 텐트 치고 이럴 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정말 나고 하고 싶대.
응. 집에 가자, 이러고 그냥.
근데 또 이렇게 또 치고 나서 또 이렇게 이런 거 먹으니까 또 약간 좀 풀리기도 하고.
잘 풀려.
안 떨어졌었는데. 있다! 이거 할 수 있다! 와, 시원하다!
와, 밥 뭔데? 어?
와, 시원하다! 어떻게? 아빠가, 아빠가 귀여워.
아.
이거 여기 어, 시원하다.
근데 나중에 텐트 날아가고 이러면 어떡해? 바람 때문에.
밤 되면 죽겠는데?
반대로 춥지. 와, 나 진짜 솔직히 좀 짜올 줄 알았거든.
그래, 안 짭다니까.
안 짭네.
그래, 안 짭네.
와, 진짜 맛있다. 어, 원래 잘해주는데.
고생해서 아까 땀을 너무 많이 흘리더라.
아, 진짜.
<laughs> 잠깐만. 오늘 와 이래 잘해주냐면 <laughs> 평소에는 이래 안 해주나? 어?
엄마 이거 봐봐.
잘해주지.
엄마 이거, 엄마 이거 봐봐. 오, 오!
오나 다 다친다.
안 다친다.
들어줄까?
뜨겁다, 뜨겁다. 내가 할게. 뜨겁다, 하지마, 하지마. 그냥 놔둬라, 놔둬라. 놔둬라, 그냥. 나 할게. 아, 고추 좀.
엄마한테 왜 짜증내, 아빠?
아니야, 엄마한테 짜증내는 거 아니야.
있잖아.
네가 엄마한테 짜증내지 마라.
아니다!
봐라, 지금 짜증내지?
아니야.
으, 조심, 조심. 뭐하노, 니?
<laughs> 조심 조심.
조심. 안전지를 몰라, 안전지.
조심 조심.
조심. 됐다, 됐다. 니 다 물어.
야, 먹을 게 어디 있는데?
아, 니가 땡초 쓰니까 니가 땡초 먹으면 되잖아.
이야기!
어, 나중을 위해서.
자, 여기까지가 어, 차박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가.